자, 이렇게 칼제비 했습니다. 칼제비인데요. 푹 쉬면 다행히 해서 그 깻잎 수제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서 해봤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소라 사이즈. 야, 할배소래 사이즈 크죠? 이런 게 소라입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요것도 소라 같은데 어디 보자. 우와, 대박이다, 대박. 야, 이거 소리도 못 내겠어요. 기쁨의 비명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사람이 한 30명 넘게 들어와서. 야, 대박입니다, 대박. 주먹탱이 할배소래. 야, 사람들이 아직 잡을 줄 몰라요. 아, 기분 좋아요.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야, 뻘에서 도망가다가 여러분들 이걸 잡을 줄 알아야 돼요. 사이즈가 어떤 거 볼까요? 와, 한번 보세요. <laughs> 와, 대박입니다, 대박. 할배소래 엄청 크죠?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이런 거. 야, 할배소래. 아, 사이즈 좋죠? 이런 소라를 잡아야 됩니다. 소라 없는 게 아니에요. 자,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뻘에, 예, 이런 게 소라라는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거 볼 줄 모르죠? 이런 거 봐요. 소라 얼마나 큰가? 이 사이즈 보세요. 자, 씻어가지고. 자, 이런 소라를 볼 줄 알아야 소라를 잡는 거예요. 소라 없는 게 아니에요. 소라 많은데 여러분들이 볼 줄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여러분, 소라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 하나 있죠? 자, 여기도 하나 있죠? 자, 근데 요거는 좀 아쉬우니까 이거는 깊이 묻어주고, 자, 요거는 가져가겠습니다. 소라가 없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주먹소라 보이십니까? 이거 왕건이. 어우, 이거 보세요. 우와, 씨. 야, 사이즈 할바소래. 여기도 있죠? 자, 여기도 있죠. 여기도. 오. 자, 여기도 있죠. 소라가 굉장히 많아요, 오늘. 소라 오늘 물 만났네, 물 만났어. 야, 소라가 이렇게 많아요. 자, 오늘도 이곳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오늘. 이거 보세요. 야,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요. 이렇게 뭐 대략 잡아도 한 30명 넘게 온 것 같아요. 야, 지금 이분들이 뭘 잡냐면 갱하고 소라 잡고 있는 거예요. 와, 엄청 크네. 자, 우리 회원이 할배소를 하나 잡았다고 하는데, 자, 가서 축하를 해줘야 되겠죠. 자, 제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엄청 크네요. 오, 이거 보세요. 자, 이거 누구냐면 이분이 잡았습니다. 우리 카페 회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소라를 잡을지 아시면 상관이 없는데 소라 잡을지 모르면서 이 물골에 발부터 먼저 담그시면 다른 사람도 못 잡고, 본인도 못 잡는 거예요. 일단 물 가에서 이렇게 지켜보신 다음에 이거 미리 처음부터 들어가면 꾸정물이 나가지고 소라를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소라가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꾸정물을 내서 못 잡는 거예요. 참 아쉽네요. 이제 잘 모르면 이 물속에 먼저 발을 들여놓으면 안 되는데 분명히 소라는 있어요. 요거 다음부터는 신경 좀 써주세요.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오늘 소라가 엄청 많네요. 자, 오, 여기 하나 있죠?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여기도 하나 있죠? 야, 이거 보세요. 소라. 와, 한 군데 4개. 이 영상을 다 못 찍었는데, 우와, 소라 대박입니다. 대박. 오, 자, 소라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요거. 오, 야, 자, 씻어서 보겠습니다. 물로, 깨끗한 물로 씻어서. 자, 소라 또 하나 득템. 자, 요거도 소라인데 좀 약간 작죠? 어디 보자. 소라. 근데 요런 거는 작아서 방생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가져갈지 모르니까 좀 안 보이게 좀 감춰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굴딱지로 이렇게 덮어 놓겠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이 소라가 있는데 이렇게 좀 작아요. 이런 거는. 소라 이런 거 작은 거는 다시 방생. 소라 작은 거는 많죠. 이렇게. 갱이 아니라 소라인데 이런 거는 다 작아요. 이런 거는. 예, 소라가 있는데 다 작아요. 이렇게 소라가 있는데 작아서 방생. 예, 주워갈지 모르니까 이렇게 덮어놓고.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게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자, 어디 보자. 자, 돌이 딸려오네요. 그러면 뛰면, 오, 자, 소라가 이렇게 작은 뭐 다슬기 같은 거하고 이렇게 같이 있네요. 자, 하나 득템.
자, 여기는 이거를 이렇게 웅덩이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소라가 보입니다. 이렇게 여기 소라 보이시죠? 요거. 근데 이건 좀 작은 것 같아요. 좀 작은데 한입 소라예요. 그래도 요런 거는 방생을 하고 가야 되는데 오늘 사람들이 많아서 저 가다가 물골에다가 방생을 해야 되겠어요. 이거 감춰놓으면 또 다른 사람들이 또 가져갑니다. 그래서 나가다가 작은 거는 가서 방생을 하겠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자, 요것도 좀 사이즈는 작아서 좀 아쉽지만 다른 분들은 이거 다 주워갈 거예요. 이것도 역시 제가 다른 물골에다 갖다가 방생하겠습니다. 사람들이 큰 거는 다 주워갔나 봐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자, 요것도 역시 좀 사이즈가 작은데 요것도 제가 가다가 물골에 방생하겠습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좀 될 것 같죠? 아, 근데 아쉽게도 가짜네요. 자, 여러분들 요런 거 보이시나요? 요런 거 안 보이죠? 여러분들은 요런 거를 보실 줄 알아야 소라를 잡는 거예요. 이런 걸 보실 줄 알아야 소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죠? 자, 오, 소라. 오, 이 사이즈 좋은데, 자, 이렇게 소라가 숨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소라를 볼 줄 모르기 때문에 못 잡는 겁니다. 소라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거미줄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한번 보라 그랬죠? 혹시 뭐 없으면 많은 거고, 거미줄 같은 거 있으니까 이 속에 이거 보세요. 자, 소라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볼 줄 모르기 때문에 소라를 못 잡는 거예요. 이런 걸 볼 줄 알면 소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이거 좀 작지만 소라 있을 거예요. 어디 보자. 한입 소라인가? 아, 요거는 작아요. 요건 또 요거는 이렇게 해서 굴딱지로 덮어놓고 요거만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물골 자세히 봐야 된다 그랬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 소라 냄새가 살짝 나는 것 같죠? 아, 소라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요런 거 보이시나요? 요런 거 안 보이시죠? 자, 야, 소라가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볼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소라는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득템.
자, 여기 소라. 아, 요것도 아쉬운데, 자, 요것도 역시 다른 사람이 주워가니까 제가 이제 가다가 물골에다가 다 방생하겠습니다. 이런 거 구정물인데 이런 거. 예. 자, 구정물 속에 있는 거 소라. 아, 요런 거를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 득템. 아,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너무 작다, 그제? 요거는 바지락 먹고 있네. 너 그래, 다시 숨어 있어. 들키지 말고. 자, 요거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오, 살았습니다. 소라 살았고, 요거는 아마 바지락일 거예요. 바지락 있는 거. 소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야, 소라 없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소라 있습니다. 기분 좋아요. 요 발자국 주변에 보세요. 요 사람들이 다 밟고 지나가는데 이런 걸 볼 줄 모르는 거예요. 소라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이런 뻘밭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런 식으로 가다가 요거 소라 보이시죠? 자, 오, 이런 식으로 소라. 요거는 좀 사이즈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은 요 정도 가져갈 수 있고, 자, 소라가 없는 게 아니에요. 요거 보이시죠? 요런 거, 요런 게 소라라는 거예요. 자, 소라 없진 않아요. 이게 좀 작아서 그렇지. 요것도 역시 제가 나가다 다 방생하겠습니다. 요거 좀 약간 사이즈는 아쉬워요. 왜냐면 이거 제가 이거 안 주워가면 다른 분들이 다 주워갑니다. 제가 여기 포인트를 처음에 공개했기 때문에 이걸 책임지고 저 깊은 물골에 갖다 다 던져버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어우. 야, 사이즈 좋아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소리를 못 내겠어요. 조용히 할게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어우. 근데 요건 좀 작아서 그대로 다시 잘 숨어 있어. 아, 요런 게 소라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 말고. 아, 자, 소라 나옵니다. 좀 사이즈는 아쉽지만 이렇게 뻘 꾸정물이 소라입니다. 자, 요거 보이시나요? 예, 요런 식으로 있다는 거예요, 소라가. 자, 아, 사이즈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예, 소라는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확인시켜 드렸어요.
소라 또 하나 득템. 자, 이렇게 돌 주변에 보면 이런 거, 이런 속에 소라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야. 소라 있죠? 이렇게. 자, 이런 건 좀 작아요. 이렇게 많은데 작아요. 요거는 사이즈 괜찮고. 자, 소라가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못 잡아서 그래요. 소라 있습니다. 야, 이렇게 작은 소라는 되게 많네요. 그렇지만 이런 건 가져가면 안 되고 제가 깊이 들어왔으니까 다 방생하고 갑니다. 아, 이런 것도 소라가 작아요. 소라는 이렇게 있는데 소라 작아요. 에이. 여기도 소라가 있을 거예요. 있는데 예, 빨리 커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소라는 많아요. 자라서 그렇지. 그리고 요거는 제가 여기는 제가 깊은 곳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안으로 저 굴밭에서 멀리 들어왔기 때문에 즉석에서 방생하는 거고, 아까 그거는 제가 이제 나가다가 저 웅덩이에다 다 방생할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작은 소라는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아예 뛰지도 않겠습니다. 먹는 거 방해하면 안 되니까. 요거 보이시나요? 여기 소라들. 야, 소라는 많은데 사이즈가 다 작아요. 야, 요거는 좀 괜찮네요. 예, 요 정도는 괜찮아요. 이렇게 소라가 작아서 그렇지 많아요. 근데 이것도 방생. 에이, 그냥 이것도 방생합니다. 여기 소라 이렇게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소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하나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너무 힘들어 가지고 이제 나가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자, 이제 자세한 거는 나가서 조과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야, 소라가 또 이렇게 나타나네요. 자, 이제 그만 잡고 나가서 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어요. 근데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다들 잡아가지고 경쟁이 붙었어요. 이제. 자, 잠시 후에 바깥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또 여기 이렇게 보이는데, 야, 좀 작은데 이런 거는 그냥 나가는 길이니까 놓고 갑니다. 구독, 좋아요. 자, 우리 오늘 카페 회원님들, 야, 이거 보세요. 우와, 소라. 오늘 뭐 소라들 안 나온다고 그 많은 분들이 오늘 두루기는 많이 들어왔는데 소라 없다고 하는데 이거 보세요. 소라. 야, 이 낙지도 있고, 갱 보세요, 갱. 어우, 여기는 이 영종도는 갱이 소라보다 더 좋아요. 따봉입니다, 따봉. 어우, 엄청 많이 잡았어요. 아, 이거 누가 잡았는지 알아요? 하나, 둘, 셋. 짠! 아우, 역시 살아있네. 자, 낙지 주인공도 같이 잡았습니다. 아, 소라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소라 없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제가 좀 영상이 손이 좀 떨려요. 지금 너무 힘들어 가지고 좀 화면 떠는 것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이거 제가 잡은 거고. 그 다음에 와, 이거 아줌마 이게 뭐예요?
갱이?
우와, 요 갱이 소라 사이즈 보세요. 자, 요거 이제 다음에 강된장 해가지고 저 쌉싸름한 적상추에 한번 해준다니까 기대해서, 예, 한 보름 기다려야 된대 대신에. 어우, 많이 잡으셨네. 여기 또 가방에도 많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이 가방이 이 정도면은 한 마리 넘어요. 근데 이 갱 사이즈 보세요. 야, 이거 한 마리 넘네, 한 마리 넘어. 우와, 어디 무게. 아우, 아우 무거워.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자, 오늘 재밌게들 잘 놀았습니다.
왜 숨어? <laughs> 자, 바다생활님.
네.
우리 문준이 유튜브 시작한 거 얘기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를 말씀해 주세요.
자, 일단 저는 구독자 2만 명 됐고요. 우리 문주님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유튜브는 아직 특별한 채널은 없고 문준으로 해서 나오더라고요. 근데 봤는데 주로 먹는 <laughs> 거, 잡는 거 요거 위주로 나옵니다. 이제 앞으로 점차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갈 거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도 좀 해주세요.
와, 수제비 엄청 맛있어요.
자, 문준아 인사해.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영스.
<laughs> 자, 우리 마요님, 루아빠님, 우리님. 자, 이렇게 칼제비 했습니다. 칼제비인데요. 푹 쉬면 다행이에서 그 깻잎 수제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서 해봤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 이렇게 해서. 자, 먼저 먹어.
루아빠를 먼저 줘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루아빠 먼저 줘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있는데 진국을 먹으려고 그런 건데. 아, 그렇구나. 아니, 이따가 국물 저거 하면은 저 국물 좀 남으면 거기다 누룽지 좀 넣고 한번 끓여줘요. 어? 살짝. 밥을 넣지 말고.
누룽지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봤어요.
네.
원래 오늘 인원이 적으면 누룽지 끓여가지고 그거 먹으려고 했던 건데 갑자기. 그래서 이따가 국물에다가 누룽지 끓여 먹어. 조금 막 끓이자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
야, 여기다 누룽지 끓여도 맛있겠네.
여기다 누룽지 끓여도 맛있지.
아, 누룽지 끓이면 죽이지. 이거 문제가 먹어.
깻 있는 게 되게 맛있어.
국물이 끝내줘요?
아니, 그거 먹고 있어, 이거 먹지. 안 먹어요?
이거 수제비 누가 떴는지 잘 떴네.
아니, 김치 수제비는 먹는다며, 우리님.
어? 수제비는 먹잖아.
수제비는 먹는다며, 김치 들어간 거는. 그래서 했는데 왜 안 먹어?
그래서 했는데 안 먹으면 혼난다니까. 그래서 안 먹으면 혼난다니까.
우리 영수 좀 영수 좀 줘야 되겠다.
아, 엄청 맛있는데?
아유, 영수. 영수 배고프다.
아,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원래 제일 맛있게 먹으려고 맨 마지막에 먹는 거예요.
옆에 한 입 먹여줘봐요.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배드님.
네.
아빠는 먹는 속도를 약간 높여.
<laughs> 아빠.
루 아빠 먹고 더 먹어요.
네. 먹고 한 그릇 더 먹고. 아. 1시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아니, 저기 거기.
멀어요? 넥스트 호텔 옆에 있어.
그냥 저기 있는 거야.
지금 하는 게 연습하는 거예요? 팀?
아까 그건가?
자기 돈 내고 교육하는 거래.
훈련.
아우, 맛있다.
잠수함 침투하면은 이런 거 연습해요.
맛있어요?
아니, 진짜 맛있네.
어, 진짜 맛있어요? 그 깻잎 넣었더니 더 맛있죠?
그러겠냐고요.
남은 거 다 제 거랍니다.
없는 거 아니야 또?
남은 거 다 제 거라고요. <laughs> 남기려고 내가 얼마나 조금씩 펐는데.
<laughs> 잘했어요. 자, 바다생활 부계정 임의대로 카트.